라디오 받아쓰기. 재밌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잘 듣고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세요. 라디오 받아쓰기 오늘 문장은 이겁니다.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하, 이게 무슨 연관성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문장은 이거예요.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네일 아티스트가 편지를 왜 괴발개발 써놓았을까요? 아무튼 이겁니다. 여러분들 받아쓰기 하셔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이겁니다. 정확하게 보내주신 분 중에 추첨해서 도넛 세트 선물 드릴게요. 가나다라디오 라디오 받아쓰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문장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 개발 써놓았다 였거든요. 오늘 받아쓰기 문장에서 네일 아티스트는 손톱 발톱을 단정하게 가꾸거나 아름답게 장식해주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우리말 순화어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 손톱 미용사, 손톱 미용사라는 말로 순화가 됐어요. 네일 아티스트 대신에 손톱 미용사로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괴발, 개발이라는 말은 글씨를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써놓은 모양을 이르는 말인데요. 괴발, 개발, 고양이의 발, 개의 발이라는 뜻이에요. 고양이를 의미하는 괴, 기역, 오, 에, 위, 위, 이. <laughs> 괴, 개. 그리고 개를 뜻하는 개가 들어간 겁니다. 앞에는 괴, 뒤에는 개를 써서 괴발, 개발이 맞습니다. 근데 참고로요, 개발새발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이 말은 원래 표준어가 아니었지만 사람들이 많이 써서 이천십일 년에 표준어 인정이 됐습니다. 개의 발, 새의 발이란 뜻이죠. 따라서 괴발개발, 개발새발 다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바꿨으면 손톱 미용사는 편지를 괴발개발 또는 개발새발 써놓았다. 이게 바른 문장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정답 문자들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팔팔삼공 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잘 맞춰주셨고요. 일이삼육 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다들 잘 알고 계셨나 봐요. 팔, 삼사팔사 님, 아, 괴발, 괴발이라고 두 번을 쓰셨는데 앞에 거는 괴발, 뒤에는 개발, 이게 맞습니다. 칠팔삼육 님, 개발, 괴발이 맞는 거 아니요, 앞에가 괴발, 뒤에가 개발, 이게 맞고요. 칠육구삼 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어려워요, 국어를 못해서. 아니, 다 잘 맞추셨는데 네일 아티스트 할 때 아, 이로 쓰면 오늘 내일 할 때 그 내일이 되고 어, 이로 쓰셔야 맞는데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우리말 순화어가 있잖아요. 손톱 미용사. 이걸로 기억하시는 게 더 좋겠어요. 사구오구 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줄 때까지 도전! 하셨고요. 공칠구이 님도 잘 맞춰주셨고 팔이삼팔 님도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포근한 겨울의 문턱에서 기쁘고 행복한 오늘 되세요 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삼이공이 님, 햇살 가득한 창가에서 받아쓰기 도전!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 개발 써놓았다. 개발, 세발인 줄 알았는데 우리 아들 글씨가 이런데요. <laughs> 개발, 세발도 표준어 인정이 됐대요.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민들레님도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잘 보내주셨고, 강수자님 오늘은 참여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개발개발. 아, 요거는 약간 아쉽네요. 차라리 개발새발은 맞는 표현이니까 이번 참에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장민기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이렇게 어려운데 선물도 멀리 있어서 받고 싶어요. 라고 하셨고, 김선아님, 주원님 안녕하세요. 햇살 따뜻한 수요일 가나다 라디오 함께합니다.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개발새발 써놓았다. 개발새발도 맞는 표현입니다. 제가 근데 오늘 받아쓰기 읽어드린 건 개발 괴발이었고요. 개발새발도 맞습니다. 맹공맹공님, 쭈디 출첵합니다. 받아쓰기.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도넛 주세요. 개발새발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개발새발도 워낙 많이들 쓰니까 이제는 표준어 사용해도 되는 걸로 인정이 됐다고 합니다. 강영님도 손톱 미용사는 편지를 개발개발 써놓았다. 잘 고쳐서 보내주셨고요. 또 우리 정순찬님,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게 개발새발을 많이 쓰긴 하는데 뭔가 괴발 개발이 맞을 것 같기도 하고요. 참여하는데 큰 욕심 없어서 참여하긴 하는데 도넛 선물은 좀 받아보고 싶어요 하셨고, 한성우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 괴발. 아, 요것도 괴발 개발 아니면 개발 세발 요 두 가지가 맞는데 괴발 괴발이라고 써주셨어요. 근데 이번 참에 알아놓으면 되죠 뭐, 그쵸? 은주님, 어, 사진 보내주셨고, 행복전사님, 미역국은 생일상에 가장 먼저 오르는 건데 오늘 아침 가족 모두 함께 앉아서 미역국, 나물 반찬 다섯 가지, 김치 두 가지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 생일이에요. 지갑에 이십만 원 넣어주면서 생일 축하해 하면서 출근하는 딸 예뻐 보이네요. 오늘만. 허, 아니 이 정도 훌륭한 딸이 어디 있습니까? 생신을 딱 축하드리고 같이 미역국 먹고 현금까지. 캬, 멋있네요. 그쵸? <laughs> 자, 다들 정답들 많이 보내주셨고 잘 맞춰주셨어요.
음, 오늘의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오늘 당첨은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공팔공팔 님. 네일 아티스트는 편지를 괴발개발 써놓았다. 오늘도 어렵네요 해주셨는데요. 잘 맞춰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 참여 감사합니다.